안녕하세요. 김정회TV의 김정회 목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제가 예고해 드린 것처럼 기독교 민주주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민주주의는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데 19세기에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카톨릭 세력이 로마 카톨릭의 정치인들을 중심으로 형성되기 시작했던 하나의 이데올로기였고요. 1차 세계대전을 지나가면서 유럽 곳곳에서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프랑스라든가 스위스 같은 지역에서도 천주교 로마 카톨릭뿐만 아니라 개신교 정치가들 안에서도 기독교 민주주의, 기독교가 추구해 나가는 민주주의의 필요성이 대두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이게 이론적으로 완성되기 시작했던 것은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확연하게 정치 이데올로기로 이렇게 만들어졌다기보다는 정치 이데올로기의 필요성들, 그래서 뭐 기독교 민주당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지만 어떤 정당의 강령 안에서 이런 것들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했던 것은 제가 보니까 네덜란드라든가 독일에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기독교 민주주의, 민주당이 만들어지게 되고 강령이 만들어지는 가운데 있는데요. 저는 이 기독교 민주당이 기독교 민주주의라고 한 이데올로기가 등장을 하게 된 배경적인 것들에는 자유민주주의가 추구했던 19세기부터 20세기 초까지 자유민주주의가 추구했던 자본주의적 민주주의죠. 그리고 정치사상 안에서의 자유주의적 그 민주주의가 추구했던 사회가 갖고 있었던 한계가 있었거든요. 그 한계를 뒤집어 엎겠다고 나온 게 공산주의였고, 그것은 뭐냐면 극심한 빈부의 격차. 이 빈부의 격차가 극심해지면서 가난의 문제, 도시 빈민의 문제, 농촌의 피폐화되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과제들이 있는데, 이 자유주의적 민주주의 아래서는 정부의 역할이 소극적으로 가는 이 민주주의 아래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소련으로부터 시작된 이 공산주의 국가들의 모습이 사람들로 하여금 특히 빈부의 격차 안에서 극심한 빈민, 가난의 문제에 시달려 있는 도시 빈민이라든가 노동자들에게 있어서 인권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침해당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상적인 국가로 대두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공산주의가 가지고 있는 잔혹성이라든가 무력이라든가 폭력성이라고 하는 것을 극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알겠는데, 그러나 여전히 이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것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해야 될 건지에 대해서는 한계성을 느끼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대두가 되고, 이것을 이 정당을 특히 이제 독일 같은 나라에서 2차 세계대전 패전 국가로서 이제 베를린 같은 경우 동서로 구분이 됐고 냉전 체제가 독일 안에 만들어졌거든요. 서독과 동독이라고 하는. 그런데 서독이 잘못하면 이상적인 어떤 국가 체제를 만들어가는 이 공산주의 국가에 현혹될 수가 있고, 그리고 북유럽이라든가 이 서유럽의 대부분 국가들이 민주주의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민주주의에서는 사상적 자유가 주어지기 때문에 공산주의가 언제든지 사상적으로 다뤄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대두가 됐던 두 가지 사상이, 하나는 1970년대 사회민주주의고 그 이전에 기독교 민주주의인데, 기독교 민주주의 안에서도 기독교 민주주의가 있고 기독교 사회주의가 있었거든요. 그런 면에서 기독교 민주주의가 대두가 돼서 독일 사회 안에 이제 등장하게 되고, 네덜란드라든가 스위스라든가 이태리아 안에서도 기독교 민주당들이 연합해서 기독교 민주주의 연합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 민주주의가 추구했던 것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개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선 사유재산을 비롯한 개인의 자유를 인정하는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민주주의의 아주 기본적인 가치 개념이죠. 이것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회가 기존의 자유주의적 민주주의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 사회가 추구하고, 그리고 민주주의 사회가 추구하는 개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정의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자유를 바탕으로 그 자유가 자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으로 가야 되느냐면 정의를 추구해 나가는 거예요. 어떤 정의냐면 공적 정의를 추구해 나가는 그런 민주주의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이죠. 그 공적 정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개념이냐면, 국가가 아주 극빈층들, 사회 차상위 계층이라고 하는 아주 낮은 계층들을 누가 돌봐야 되느냐, 그것은 개인이 돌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국가가 돌봐야 되고, 그리고 국가가 모든 사람들을 다 돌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발전시키냐면 기부라든가 국가의 복지제도뿐만 아니라 교회라든가 이런 사회 유관기관의 어떤 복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기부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국가가 보다 가난한 사람들과 연약한 사람들을 돌봐서 계층을 이동시키는, 어떻게 하냐면 아래로의 평등이 아니라 사람들을 극빈층에서 중산, 그러니까 중산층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이 정의라고 하는 개념을 중요하게 다루기 때문에 교회, 국가가 어떤 방향 아래서 국가가 이루어져야 하고 법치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고 사회적인 틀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결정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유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면서 그 자유가 국가적인 방향 안에서 공적인 정의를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교육이라든가 사회라든가 경제라든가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디자인해 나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이게 법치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데요. 질서의 개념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법치라고 하는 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법률이라든가, 독일과 미국이 조금 다른데요. 법을 집행하는 과정들이, 독일은 법률에 의한, 법률에 정해져 있는 것들을 집행함으로 질서를 유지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법에 정해져 있는 것을 최소화하고 그것을 사회적인 상식과 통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함으로 사회적인 질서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쳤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질서라고 하는 것, 그래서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이 과정을 거쳐서 어떤 결론에 도달했을 때 그것을 사회가 함께 지켜나가는 그러한 형태의 국가를 운영해 나가는 정치 체제를 만들어낸 게 자유와 기독교 민주주의인데, 자유와 정의, 질서의 개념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의라고 하는 개념 속에 사실은 권력 분립이라든가 이러한 개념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 특히 이제 공적 정의로 그것들이 나오는데, 어떤 힘이, 어떤 강력한 힘이 사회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법치와 상식이 사회를 지배하게 해서 어떤 독단적인 어떤 독재 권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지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독일의 민주주의 민주당이라든가 네덜란드의 기독교 민주당이라든가 독일의 기독교 민주당, 이러한 유럽의 정당들이 추구해 나갔던 기본적인 방향은 강력한 대통령제 중앙집권적 국가이기보다는 다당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언제든지 사회적인 질서가 다수의 의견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을 이루어가는데, 일당 독재가 불가능한 구조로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수의 의견들이 일방적인 다수에 의해서 나라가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의견들이 모여서 다수를 이룰 때도 그런 가치들을 조합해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그러한 정치 체제를 만들어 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기독교적 민주주의라고 했을 때는 이런 자유와 정의, 질서와 같은 일반 사람들도 받아들일 수 있는 기본적인 가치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가치 안에서 어떤 국가를 만들고 그 가치 안에서 무엇을 실현해 나가고 그 가치를 실현하는 데 있어 어떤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지가 기독교 정치 이데올로기 속에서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가지고 정치를 하고, 그런 관점을 가지고 정치를 하고, 그런 관점을 가지고 체제라든가 사회를 바라보고 사회를 평가하고 비평적인 것들을 나가야지, 일방적으로 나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죽여서 내 의를 드러낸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잘못된 접근법이고요. 정치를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할 때는 그게 목사여도 상관은 없어요. 분명한 정치 가치와 이데올로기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한 것들로 대중들을 설득해낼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3.1운동에 참여했던 기독교인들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건 뭐냐면, 기독교적인 자유와 정의와 양심이라고 하는 그 가치를 일반 사람들로 하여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설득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가치를 가지고 기독교가 천도교와도 하나가 될 수가 있었고, 뭐 일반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아, 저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 내가 동의할 수 있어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심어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개신교가 이 세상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인간론적인 아젠다라든가 가치라든가 그리고 사회를 향한 던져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가치들은 저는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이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 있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은 얘기하지 않으면서 정치를 일방적으로 도덕률이라든가 율법으로만, 율법적 신앙이라는 모습에서만 이것을 평가하고 그것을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을 만드는 그러한 것은 옳지 않다. 저는 굉장히 그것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보고요. 윤보선 전 대통령이 1980년 3월 1일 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꿈꾸는 나라는 어떤 거냐면 누구든지 용서를 구하면 관용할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회개 위에 용서, 용서 위에 관용이 이 지배하는 나라. 그러한 것들이 상식이 되어지는 나라를 꿈꾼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게 기독교 민주주의가 추구해야 되는 기독교적 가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기독교 민주주의라고 하는 정치 이데올로기가 우리 다시금 1970년대 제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런 가치들이 이제 정치 철학적으로 좀 정립되고 체제적으로 이데올로기로 만들어져서 일반 사람들도 동의할 수 있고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 그런 정치 상식들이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기독교 민주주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면서 한국 기독교가 정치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그 사상적인 근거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